2번 참 아름다워라. 예, 요것도 거의 비슷합니다. 1번하고. 그런데 이거는 그때 우리가 현장에서 할 때 보컬을 많이 살릴 거고요. 그래서 장로님과 박한실 집사님께서는 이거 화음으로 좀 부탁드립니다. 처음엔 거의 아카펠라 분위기로 할 거고요. 기타도 이거 가능하시면 아르페지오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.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. 2절입니다. 저 아침에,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. 예, 1, 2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